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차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원익홀딩스 되겠고요. 촬영하는 현재 시간 12월 26일 금요일 오후 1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크리스마스 또 행복하게 보내셨길 바라겠고요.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35,950원은 뚫릴 수 있는 벽이다. 36,000원에 안착을 하고 나서 신고가 랠리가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어제 영상 촬영을 좀 해드렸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내일 장대양봉이 뜹니다. 무조건. 그렇죠? 그래서 28% 장대양봉 시그널이 한 번 더 왔네요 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나리오 A, B 두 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드렸는데 결국 둘 다 매수를 하라는 그 신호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복귀를 하셔야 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그냥 가볍게 한번 배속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시초가가 36,800원 위쪽에서 시작을 한다. 혹은 36,100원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혹시나 이제 갭으로 뛰어가지고 이때 시작할 수도 있어요. 이건 세력이 야, 조정도 좀 필요 없다. 바로 가자 라는 신호다. 이때는 시초가에 좀 따라 붙으셔도 상관없고요. 단타 하시는 분들. 장중에 37,000원을 돌파해버린다 라고 하면은 불타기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불타기를 해야 되고요. 다만 이제 특징적으로 한국 IMC나 이베스트 이런 애들이 또 들어온다. 무조건 당일 고점 양봉이 떠있을 때 있죠. 어차피 나중에는 이런 형식으로 꼬리 말고 마감이 돼요. 이게 뭐 이때도 그렇고, 그쵸? 이때도 그렇고 항상 똑같습니다. 얘들이 나오는 것은 초단타 세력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무조건 당일 매도를 하시면 좋은 거고요. 그리고 이때는 이제 또 얘들이 길게 양봉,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개인 투자분들이 또 들어와. 그러면은 이것도 거대한 자금을 가진 세력들이 매집을 해가고 있었잖아요. 어느 정도 또 수급이 꼬여버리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하단으로 살짝 조정을 주기도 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단기 수익 실현하고 좀 나오셔가지고 다시 재진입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겠고요. 목표가는 전고점 돌파를 넘어서 4만원. 그쵸? 4만원 round figure 금액까지는 일단 다이렉트로 갑니다. 여기에서 이제 좀 하단에 매수벽이 이제 크게 생긴다 하면 무조건 나오시고요. 매수벽이 크게 생기지 않는다. 시장가를 긁어주면서 주가 관리하네? 계속 들고 가세요. 자, 두 번째. 시초가 보합이나 약보합 출발해가지고, 그쵸? 시가 그냥 약보합, 시가 보합으로 합시다. 36,000원대 테스트를 할 때, 이때 35,950원 이거를 깨지 않고 지지받아준다. 거기가 바로 황금 매수 타점이다. 그리고 2차 매수 타점은 어디예요? 2차. 맞아요. 결국에는 둘 다 이제 매수를 하시면 좋겠다. 불타기도 상관없다. 어디서요? 37,000원 돌파를 할 때. 그리고 뭐 이 하단 부분에서는 2차 매수 타점 이탈을 살짝 보여줬을 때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이 자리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결국에 장 초반 36,000원. 그쵸? 오늘 시가가 얼마였어요? 36,850원으로 갭상으로 시작을 해서 바로 강력한 돌파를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분봉으로 보셨을 때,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제 진입을 하셨으면 딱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정확히 하셨다. 그래서 오늘 수익 정말 축하드린다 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또 어떤 변동성이 있고 주가 방향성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말씀을 한번 또 들어봐야겠죠. 여러분들 어제 또 도움 받으셨다라고 하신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기분 좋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실시간 영상 촬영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우리 신고가 역시나 또 달려보자 라고 작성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또 사회 공적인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나 뭐 이런 멤버십 가입하셔라 이런 것은 뭐 따로 요구드리지 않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구독 버튼만 눌러주셔서 앞으로도 우리 이런 세력들이 어떤 변동성을 주는지 공부를 목적으로 한번 이렇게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일단 오늘 41,900원 맞고 나서 이 고점에서 또 맞고 밀려왔죠. 밀려왔는데 현재 어느 구간을 형성시키고 있습니까? 지금 딱 이 구간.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38,000원대에서 우리가 물량 소화를 좀 시켜가는 작업을 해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또 N자 파동 형식으로 맞아요. 불변의 법칙이 있어요. 급등 후에는 반드시 눌림목이 나오고요. 그 눌림목을 지지만 해준다 라고 하면은 전고점을 한 방에 또 뚫어버리는 상승 3파동이 시작됩니다. 지금 원익홀딩스가 이 상승 3파의 초입 부분에 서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이제 세력들이 4만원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서 설계해 놓은 마지막 흔들기 구간을 어떻게 역이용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가 매수와 또 매도 타점 정확하게 이제 지지받아주는 가격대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24일날 캔들을 우리가 정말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초반에 영상도 보여드린 건데 고가 37,700원 이걸 찍고 나서 36,450원까지 밀렸습니다. 표면적으로는요, 매도세에 밀린 것처럼 보이지만은 거래량을 보시면요, 얼마에 터져 있죠? 959만 주, 959만 주. 자, 전일자 834만 주보다 어떻게 증가했어요? 거의 100만 주 이상 증가를 했죠. 그럼 결국 고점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여기에서 더 비싼 가격에 받아내주면서 주가를 방어해줬다. 특히나 이제 37,000원 위쪽에서는요, 이게 12월 15일 날 이 장대 양봉이 나왔었을 때 있잖아요. 맞아요. 그때 거래가 터지면서 들어왔던 개인 투자분들의 악성 매물대가 이 구간이었어요. 자, 그럼 세력들은 이 구간을 한 번에 뚫기보다 위쪽에 한번 찔러보고 다시금 물량을 쏟아내게 만들어낸 뒤 아래쪽에서 다시 잡는 롤링 롤링 전략을 썼습니다. 즉, 이 윗꼬리는 세력들의 이탈이 아니라 악성 매물을 소화시키는 움직임이었다. 자, 그럼 오늘 달린 이 윗꼬리는 또 무엇일까요? 말하다 보니까 점차 점차 내려오고 있죠? 맞아요. 결국 이것도 소화시키는 것이다. 그리고 이동평균선을 보세요, 여러분들. 5일선, 11선, 21선 완벽하게 정배열의 형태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눌리더라도 35,000원, 5일선 부근이 강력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든 중장기적으로든 상승 추세 자체가 정말 강력하게 살아있다. 그리고 이 5일선 위쪽에서 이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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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꼬리 눌림새 있잖아요. 이거는 사실 매도가 아니라 매수 기회예요. 그래서 지금 기술적으로도 건강한 조정 구간이지 추세 이탈 구간이 절대 아니다. 그래서 오늘 윗꼬리도 마찬가지로 이거 슬슬 추세를 이탈하라는 신호인가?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오히려 변동성이 나오면은 옳다거니 황금 매수 타점으로 사용하셔야 된다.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큰 그림, 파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바닥권 24,000원대 부근 한 이쯤이었죠? 24,000원대 부근에서 일단 1차 상승이 이루어졌고요. 1파. 이게 1파죠. 그리고 여기 조정 후에 2파고, 그리고 오늘이 3파의 초입 구간이다. 자, 그러면은 3파동은 1차로 올랐던 1파 파동보다 훨씬 더 크거나 같습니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이게 엘리엇 파동 이론이잖아요. 근데 피보나치 확장 비율로 계산을 해보면은 이건 제가 미리 해왔는데 1차 이제 목표가는 전고점을 넘어서는 4만 원에서 4만 한 1,000원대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슈팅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1.618배인 얼마까지? 45,000원까지 열려있다. 그럼 지금 주가가 39,750원 여기에서 4만 원대에서 멈칫 하는 것은 이 상승 1.618배 다음 레벨로 올라가기 위한 에너지를 비축해가고 있다. 에너지를 비축한다라는 것은 수량을 모아가는 중이다. 수량도 이 상단에서 더 비싸게 외국인들, 세력들이 모아가주는 중이다. 그렇죠. 지금도 현재 기준으로 52만 주가량 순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세력들은 이 구간에서 이제 우리 개인 투자분들한테 지루함을 또 유발할 거예요. 단타 물량 털어준 다음에 가볍게 4만 원 안착시키고 우리가 기다려야 될 것은 장대 거래량이 실린, 그렇죠? 또 장대 양봉, 이거 하나입니다. 윗꼬리가 달리는 게 아니라요. 그냥 캔들, 빨간색 캔들을 기다려야 돼요. 그 한 방이면요. 그때부터 신고가 랠리 쫙쫙쫙 시작되는 거예요. 그렇죠? 물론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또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가긴 하겠지만은 언제까지 가야 된다? 경고 종목 지정이 되고 거래 정지까지 우리가 끌고 가야 되는 게 가장 베스트다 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수급, 마지막으로 수급 한번 점검해 볼게요. 자, 지금 24일에도 외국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29만 4천 주가량 순매수를 보여줬어요. 23일은요 51만 6천 주. 중요한 건요, 종가상으로 33,700, 35,100원, 36,000원, 오늘은 4만원. 계속해서 불타기를 하고 있죠. 맞아요. 세력들이 불타기를 한다는 것은 현재 가격도 목표가 대비 저렴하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어디에 위치해 있든 간에 우리가 뭐 1,000원 더 주고 2,000원 더 주고 3,000원 더 주고 사더라도 어차피 우리가 5만 원, 6만 원, 7만 원까지 쭉 끌어올릴 거기 때문에 야, 조금 손실 보더라도 뭐 그냥 수량 많이 담아가는 방식으로만 가자. 어차피 우리 목표가는 여기서 1,000원, 2,000원 신경 쓸 거 아니잖아. 나중에 가면은 이거 그냥 보이지도 않아요. 사실 이 윗꼬리 부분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 하단 부분에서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야, 그냥 나 여기 아래에서만 잡았으면은 지금 그냥 편안하게 수익 보고 있을 텐데, 그렇죠? 근데 아무데나 잡을 수가 있어요. 여기 하단 구간에서도 미친 듯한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거 여기 하단 부근에서 올라올 때까지 몇 퍼센트짜리예요? 이것만 하더라도 100%짜리예요. 그럼 여기서 잡느냐, 여기서 잡느냐, 여기서 잡느냐. 지금 얼마 차이나요? 이게 수익률이 1000에서 많게는 2200%까지 차이가 납니다. 근데 여기서 변동성 계속 먹었다, 계속 먹었다라고 하면은 평가 금액적인 부분으로는 곱하기 3 정도를 해야 여러분들 평가 금액이 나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제가 썸네일에 자, 여러분들 목표 주가 얼마? 뭐 20만 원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사실 외국인들은 항상 이렇게 평가 금액적인 부분, 수량 자체를 계속 모아가고 평단가를 낮춰가는 금액을 모아가기 위해서 이런 변동성을 주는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항상 공략하지 않습니까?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원익홀딩스는 무조건 어떻게 된다? 한 번 더 변동성이 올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또 수익금 몰빵하면서 상한가 장대양봉 찍어주고 어디까지? 거래 정지까지. 경고 종목 달았으니까 쭉쭉 거래 정지까지 해야 되잖아. 거기 위에서 이제 털어내는 거예요. 거래 정지가 정확하게 이날이었잖아요. 이날. 자, 그러면 여기서 강력하게 또 한 방 털어줄 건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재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장대 음봉 나와줘야 되는데 또 타점이 아니다. 왜? 세력들은 항상 본인들의 현재가, 목표, 라인이 설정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하단 부근에서 다시금 1차 매수 다 하고 아래쪽에서 2차 매수 들어가자. 그리고 뭐 신용 물량까지도, 그렇죠? 이런 식으로 또 추가로 해제가 되면은 타자. 그래서 우리 상단에서 또 신용 추가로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상단 올라올 건데요. 바로 장대 양봉 나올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12일 다음 거래일인 15일 날에 우리가 장대 양봉을 또 이렇게 받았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어제 제가 장대 양봉 시그널 떴습니다. 이때도 장대 양봉 시그널 떴습니다 라고 하는 것도 사실 수급 데이터를 뜯어보고 아, 신호를 정확하게 파악하면은 나도 차프로 차민호처럼 그냥 이런 식으로 좀 편안하게 우리가 공부했던 거 써먹어가면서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정리 또 해봐야겠죠? 정리해보겠습니다. 우리 37,700원 윗꼬리는요. 그쵸? 이 하락 신호가 아니라 매물 소화 과정이고요. 현재도 4만원대 round figure 금액 위쪽에서 안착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들도 똑같이 소화를 시켜가는 과정이다. 자, 그러면 26일이 아니라 이 다음 주가 언제죠, 여러분들? 다음 주가 29일. 29일 날 장이 열리면요. 시초가에 약간 눌림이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마 오늘 종가상 한 4만원대 아니면은 4만원 조금 아래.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심리적인 부분. Round figure 금액 위쪽에 안착 안 해놨네? 이거를 아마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 39,500원 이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아니라면 한 40,600원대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럼 이 둘 중 어느 것이 된든 신규 매수나 비중을 확대할 수 있는 타점 그리고 플러스 이제 홀딩 구간이 되겠죠. 어디서 팔아야 돼요? 당연히 상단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윗꼬리가 달릴 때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때 이제 팔아서 변동성 오고 세력들 평가 금액 수량 더 채워가는 형태로 줄 거니까 여러분들 거기서 대응하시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항상 영상 초반 때 타점부터 말씀드리고 하죠. 그리고 또 중반으로 넘어오면은 항상 그 시나리오에 나눠가지고 신호를 말씀드리고 거기서 대응하시면 된다 말씀드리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혹시라도 나는 본업으로 바빠가지고 이 차프로 영상 놓칠 수도 있겠다 싶으시면요. 제가 이렇게 10월 2일 날 옵션 수익금 몰빵했습니다. 상한가 직행하니까 절대 매도하지 마세요. 하고 나서도 주말 사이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절대 매도하지 마세요. 앞으로 타점 어디서 파시면 됩니다. 어디요? 거래정지 직전까지 끌고 가세요. 그래서 아까 제가 거래정지 3일 동안만 이렇게 하세요 말씀드렸죠. 이건 우리 구독자분들 혜택입니다. 무료 혜택인데요. 제가 AI를 사용해가지고 일괄 전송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상단에다가 제가 개인 번호를 하나 띄워드릴 텐데 최근 들어서 뭐 유튜브에서 문자 보내달라 이런 말 굉장히 많죠. 그래서 뭐 통신 3사 저는 이제 KT에서 개인정보 유출 당했고 신한, 롯데 둘 다 쓰고 있는데 하필 둘 다 또 당했고 쿠팡에서도 개인정보 유출. 그래서 뭐 캄보디아 사태 요즘 터지고 있고 보이스피싱 아니면 뭐 로맨스 scam 이런 것들 걱정 많으신데요. 그래서 제가 걱정하지 마시라고 안녕하세요, 저 차프로입니다 안내드리면서 인사드리면서 타점 안내드리죠. 차민호 저장 먼저 해주시고요. 두 번째 원익.
원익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신다면요. 제가 제미나이 업그레이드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 12개월에 원래 98,000원짜리를 썼는데 누락이 너무 많다고 해가지고 지금은 3개월에 18만원짜리로 업그레이드 했어요. 그래서 얘네한테 원익이라고 온 문자들 내 원익홀딩스 그룹 연락처에다가 일괄 저장해줘 라고 하면은 이제 제가 원익홀딩스뿐만이 아니라 뭐 삼성, 두산, 오션, 원익, 대한, 재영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뒷번호 2560, 이거는 뭐 제 번호 뒷자리죠. 2560, 뭐 원익홀딩스 이렇게 자동 저장이 돼요. 이게 20초, 30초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타점 작성하면은 자, 내 원익홀딩스 그룹에 있는 연락처에 일괄 전송해줘 라고 이렇게 하면은 또 역시나 20초에서 30초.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 혜택으로 이렇게 타점 받아보시고 약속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 타점을 보시고 난 뒤에는 영상, 그쵸? 영상 꼭 시청하러 오셔야 돼요. 왜? 우리는 공부를 목적으로 하니까. 자, 타점을 알려드린다고 해서 그대로 뭐 대응 전략을 구성하시는 것도 좋지만 관망을 해가면서 아, 내가 3자 입장에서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퇴근하시고 나서나 취침 전에, 그렇죠? 아니면 이 지하철 출퇴근하실 때 뭐 이런 시간 여유가 되실 때 한번 영상 오셔가지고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세력 전략들에 대해서, 그렇죠? 우리가 또 확실하게 공부를 하고 있는 프로젝트도 있는데 말만 그냥 좀 있어 보이려고 프로젝트로 했지 지금 6개월간 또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24만 명의 구독자분들을 또 이렇게 애청해 주시고 계신데 제가 또 감사에 보답하고자 지금 7주차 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면 이제 8주차인데 얼른 또 신청해 보시길 바랄게요. 신청하시는 방법 원익으로 두 글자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우리가 6개월 동안 3억 6,900만 원의 누적 손익을 달성시켰습니다. 물론 여기서 3,500만 원 빼야 되는 거는 제가 혼자 단타 쳤다는 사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3억 3천만 원 정도 발생했는데 사실 이거는 운이 좋았습니다. 1차 주도주로 25년도 초반에 이제 한화 오션, 그렇죠? 24년도 마지막 적자 수주권 메꾸고 쭉 슈팅. 그리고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뭐 파마리서치, 뭐 다른 종목군들도 등등등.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봤는데 결국 우리가 6개월 동안 배우는 것은 이겁니다. 한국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어떻게 한다? 파생으로 수익을 크게 보죠. 현물 대비 몇십 배에서 몇백 배. 그럼 이 수익금을 가지고 원익홀딩스, 제역솔루텍 뭐 이런 종목군들로 한번 쭉 옵션 수익 자금을 쏟아주면서 상승 랠리를 줍니다. 그러면 우리 개인 투자분들 저 차프로 같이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고, 외국인들은 뭐예요?
삼성, SK하이닉스, LG, 에너지솔루션 이런 코스피 200에 대한 비중이 크게 들어가 있는 뭐 종목군들의 편입해서 또 지수 변동성을 줍니다. 콜, 옵션, 체결, 수익금 또 발생했죠. 무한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형태 속에서 자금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우리가 그 신호를 파악해서 같이 수익을 보는 공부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 꼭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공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매매 기법도 같이 또 작성을 해서 제가 직접, 그렇죠? 작성을 한 매매 기법인데 경제적 자유 못 이뤄드립니다. 제가 13년 동안 자산운용사 생활하면서 1,200억의 고객자산을 운용했었는데 그 당시에 찾아오셨으면 몰라도 지금은 안 돼요. 하지만 제가 발판 정도는 만들어 드릴 수 있다. 매매에 대한 기준은 잡아드릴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건 제가 직접 작성한 건데 보시면은 원익홀딩스의 매집 흐름과 똑같아요. 왜? 한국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의 시나리오가 항상 일관되게 나타납니다. 통계적인 부분에 의해서 대수의 법칙에 의해서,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은 23년도 차트인데 HL중공업, 재영솔루텍, 원익홀딩스 다 똑같아요. 자, 커다란 상승 있고 나서 거래대금 줄어들죠. 이때부터 매집 구간이 형성됩니다. 베이스 형성기간 16주면 3에서 4개월 정도죠. 자, 보시면은 신용 물량이 있는 것들은 박스권 중하단 부분 밟고 가고요. 없는 것들은 상단을 밟고 갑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그냥 매수 50% 걸어놓고 하단 혹시 모르니까 또 50%. 근데 웬만하면 체결이 안 되고 올라가요. 자, 그러면은 타점 드렸을 때 제가 이 키움증권에서 자동 매수 설정해 두세요. 프로그램 깔아야 돼요? 아니요. 여러분들 영웅문 사용하고 계신 거 아니면 HTS 다른 거 사용하고 계신 거 안에 다 들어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거 혹시 몰라가지고 제가 10페이지에 넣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바쁘신 분들은 무조건 하셔야겠죠. 6가지, 7가지 꼭 설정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같은 타점 공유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원익홀딩스 하단 부근 매집을 보면요. 똑같이 흘러갑니다. 자, 커다란 상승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거래대금이 줄어듭니다. 줄어드는데 원래 여기도 장대 양봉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꼬리를 말고 여기를 맞고 떨어졌어야 돼요. 근데 수급이 너무, 그냥 개인 투자분들의 관심이 너무 많으니까 차라리 그냥 고점 점점 점점 올리면서 가격대를 높게 형성시키자. 여기서 변동성 주면은 손실이 더 크게 다이나믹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쉽게 흔들 수 있다. 자, 그럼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5, 6, 7, 8 5월 달에 한 1, 2주 빠지네요. 3에서 4개월 확보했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테스트 해줬는데 이야, 안 터져요. 그말인즉슨 박스권 매매하던 우리 개인 투자분들 털려나갔다. 그러면 신용 물량 가득 차 있으니까 박스권 중하단 우리 여기서 50% 걸어놨죠. 그래서 가끔 댓글 보시면 나 차프로랑 6,000원에서 7,000원에서 가져왔어 라고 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다들 보이실 거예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는데 오늘도 있으시면 이렇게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장대 양봉 돌파 캔들 쭉쭉 올리면서 간다.
그리고 나서 뭐합니까? 경고 종목으로 지정시킵니다. 이거 항상 보이죠? 차트 보시면은 이제 거짓말처럼 9월 11일 날, 그쵸? 11일 날 본인들만 누군가 약속한 것처럼 V자 형태로 확 신용 걸어놓고 9월 10일 신용 매집 마무리, 신용 매집 마무리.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자, 우리 개인 투자분들은 들어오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11일 날 8시 제가 이날도 영상 촬영하면서 이거 경고 종목 걸렸네요. 이따 20시에 나올 거예요. 넥스트 트레이드 이제 마감 시간에. 그래서 12일 다음 날부터는 신규 진입 불가능. 들어오려면 뭐 해라? 현물로 타라. 우리 유통 물량 꽉 묶어놨으니까 너네 현물로 수익 보면서 우리 거 신용 물량 안 덜어낼 테니까, 예, 시장에 안 던질 테니까 그냥 너네도 같이 매수세로 좀 힘을 합쳐줘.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장에서 개인 투자분들 또 관심세, 즉 돈이, 유동성이 또 원익홀딩스로 몰려오니까 유통 물량을 꽉 묶어놨던 세력들은 본인들 신용 상단에서 털어내는 작업하고 또 재진입 이렇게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원익홀딩스뿐만이 아니라 HL중공업 뭐 이런 것도 똑같죠. 이런 것들이 이제 24년 지나고 25년 지나고 26년부터 미국발 프로젝트가 시작되며 실적 매출이 반영되는 순간부터 다시금 올라올 거기 때문에 우리 원익홀딩스는 모멘텀이 지금 진행 중이죠. 그래서 이거부터 가는 겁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커다란 상승, 거래대금 줄어들면서 첫 번째 테스트 이 구간부터 몇 개월? 4, 5, 6, 7, 3에서 4개월이네요. 또 1, 2주 빠지고 테스트 한 번, 두 번, 세 번. 이거는 신용 물량이 없는 현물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죠. 마지막으로 거래대금이 터진다 하면 뭐예요? 야, 박스권 매매 하던 사람들 또 나갔구나. 어차피 내가 붙여주고 떨굴 거 아니니까 이제 안 속네. 그게 속은 거예요. 끝났으면 N자 파동 상단을 밟고 올라간다. 쭉쭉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는 신용 물량이 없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25%짜리 올라갈 때는 30%짜리 변동성 주고 평가 금액을 200%가량 이거면 충분합니다. 200% 조금 넘는 수치로 가져가요. 그래서 아마 세력들은 뭐 좀 분할적으로 하기 때문에 한 170에서 180% 정도의 평가 금액을 모으고 올라갔겠죠. 그리고 한 두 차례 걸쳐서 또 매도를 하고 떨어져 나오는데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한참 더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펀더멘탈이 아예 rebalancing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re-rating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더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뭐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서 댓글에 신고가 달려보자. 그리고 지금까지 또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차프로 화이팅! 맞아요. 솔직히 부끄러워서 요즘은 항상 마지막에 두는데 여러분들 또 응원의 댓글 많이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 좋은 대응 전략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차프로 화이팅 남겨주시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차프로 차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